야잘 만들었네 이번 시즌3에서 처음 선보이는 철수 어우 잘 만들었습니다 반바지 딱 저거 올린 거 보세요 패션오을 하죠 오 뭔가 하려는데 리허설인가 보다 줄넘기 뛰는 거우 창조 창조주님 감사합니다 잘 만들어주셨어요 어우, 기찻길로 만들어놨네 기찻길 어우 좋으시죠? 오늘은 6월 26일이고요 6월 27일 전 세계 넷플릭스 e 오징어게임3가 개봉이 되죠 저번에도 오징어게임 시즌2가 딱 나오기 직전에 태국 넷플릭스 타일랜드 넷플릭스에서 일한 거 같아요 넷플릭스 타일랜드에서 오징어게임 0 k 의큰 동상을 e 트에 태운 다음에 프로모션하는 그런 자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3가 개봉하기 전에 마찬가지로 이 영희와 철수의 큰 동상을 방콕 중심가에 세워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많은 태국 그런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유튜브를 통해서 그 철수와 영희가 줄넘기를 하고 있는 그 동상이 세워진 것을 보고 아, 이거 빡, 빨리 가야겠다. 태국에 있는 내가 빨리 찍어서 보여드려야겠다. 가지고 지금 가려고 합니다 태국도 오징어게임3가 굉장히 유명한 그 드라마다 보니까 재밌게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바로 이쪽인데 이 자이언트 스윙이 있는 쪽이거든요 어 저기 있다 <laughs> 와영이잘수 있네 여기 오케이 야잘 만들어 놨습니다. 아 여기가 뒤편이구나자 가까이 왔습니다. 네, 보면은 스킬 게임 3라고 넷플릭스 스킬 게임 3라고 써 있고 우리 철수와 영희가 이렇게 줄넘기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에서는 계속 그 노래 있죠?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 이거 꼬마야 꼬마야 맞나? 우리 줄넘기 놀이할 때 나오는 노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우 사실주의에 입각한 영이 페이스 여기 무슨 지금 행사가 시작하는 거나 같지는 않은데 다 방어막으로 막아놨거든요 행사는 안 하는 거 같고 어 여기는 오 이거 만들어 놨구나 그거 아세요? 태국 사람들이 이 영이를 고고아라고 불러요 꼬꼬아 고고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때꼬꼬아 꽃이 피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된다고 해가지고 꼬꼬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전 제 오징어게임2 그 프로모션했을 때 영상 보시면은 많은 태국인들이 꼬꼬 아 꼬꼬 아막 그러면서 댓글 달았던 게 있을 거예요. 역시 태국은 이런 파티 행사장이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야시장이 들어서죠. 이것저것 많이 파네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저 오징어 게임 행사가 오늘 안 하는 거 같은데? 제가 듣기로는 저 단체 줄넘기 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다 막아놨네. 그래도 구경하려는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들면서 이 야시장은 지금 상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꽁 오븐샌드 파네요. 얼마 전에 저희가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쪽보차나에서 먹었던 거. 오, 더 고소한 김. 해표. 이런 야시장에서 이런 초밥 먹으면 안 됩니다. 길거리 초밥. 배탈나요 오, 롯디사이마이. 아, 롯티사이마이 맛있겠다. 조금 정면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누군가가 마이크를 짓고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당연히 뭔 소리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야잘 만들었네. 잘 만들지 않았습니까? 아마 여기서 얘네가 팔로 돌리는 게 아니라 이 기계가 저절로 돌아갈 것 같고. 어, 여기 기찻길로 만들어놨네. 기찻길. 이것도 기차의 역 표시. 어우, 좋으시죠? 지금 이 앞에 있는 건물이 뭐냐면, 그 방콕 시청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시청 앞 광장. 어떻게 보면 우리 서울 시청 앞 광장처럼 시청 앞 광장에다가 이걸 만들어 놓은 거죠. 아, 비가 살짝 살짝씩 오네요. 이번 시즌3에서 처음 선보이는 철수. 어잘 만들었습니다. 반바지 딱 저거 올려놓은 거 보세요. 패션 오하죠회레양 네, 말이네. 저희가 지금 배가 고파 가지고 뭐좀 먹으려고 하는데 야, 이바보샵도 있어? 한번 아, 발런티어. for free maybe? 그나 저나 뭘 먹지? 띠나레이디. if? 오케이. let's take a look. take a look take a look. maybe e 트 v e n t today,ใช่ไหม? 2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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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이28 28 28 28 28 2맛있겠28 2긴28 2 맛있겠다. 네, สิบสองมีไมนี่หแขนุ่ตัวนี้มันน้อยเอาสิบสองสิบสองเทนก็ได้อันนี้ดีกว่าเลยอันนี้มสอยอได้ oh I love it บ yeah. yeah. okay, okay. ่าของวันละครัฟ้าองเดียวคุณร้อยสี่สิบสี่ร้อยหกสิบสี่คุณผู้ชมร้อยสี่สี่เป็นอ่ร้อยหก <목소리> <목소리> 아깐... 야 164바트 거 너무 괜찮은데? <목소리> 어 마이떡 마이떡 가 괜찮네요. 역시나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드라마 시리즈답게 많은 사람들이 오네요. 근데 이게 오징어 게임이 아니어도 많이들 오겠죠? <목소리> 어휴 여자 몸에 좋네. 붕어빵? <목소리> 어? 혹 싸면 늙이 너무 비싸요 n 3만 2800원 너무 비싸게 판다 3개 100바트면 은 <목소리> <와, 목소리> 하나당 <딱> 1 0원 넘어가네 <목소리> <게이버>. <목소리> 여기 테이블 테이블 여기 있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 <목소리> <목소리> 비싸다 저 미니김밥 하나에 25바퀴 0 0원이면은 비싸게 파는 거네 소주 한잘잘 달고나도 파네요 이런 야시장에서만 봐도 한국의 음식들 한국의 간식들 많이 들여온 게 보입니다 야 이거 꿀이야? 어디인가? 허니 제멋? 허니 허니 레몬? 허니 레몬 네어만나 허니? 아니는 한번 먹어보지 뭐 모델 호텔의 야, 여기 최신식이네, 최신식이야. 팔로우 다운 자, 랍 라벨 랄. 파이팅 엄치시네 우리 아저씨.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 한다 이이팅 파이팅. 파이기 파이팅. 이 펼쳐져 있는 이무바이 밑에 그냥 자리 잡았이든요이이거 진짜 맛있이요 보세요. 와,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이거 무빙보다더 맛있습니다. 소고기 어디 보일까? 너무 맛있는데 이 카오니오 찹쌀밥하고 아주 찰떡입니다. 네, 매콤한 소스도 하나 주셨는데 이거 안 찍어 먹어도 이 자체가 너무 맛있다 보니까 아 어, 너무 맛있네요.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그냥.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저녁 6 시가 좀 넘어가는 시간인데 점점 사람들이 막 모여드네요. 아무래도 야시장도 형성돼 있고 왜 안전요원들은 왜 갑자기 왜 들어갔지? 어? 아 미쇼. 잠깐만, 쇼가 있나? 팀스고 I have m 아, make this one. She made it. 아, 찍어야지, 찍어야지. 여기 지금 청바지 입으신 분, 저분. 사람이 점점 많아지네. 이분 청바지 분분 있죠 이분 이분이 이 영희와 철수의 창조주입니다 창조주. 저번에 영희도 이 아줌마가 아이 이 여성분이 만들어졌다고 하거든요. 어 아, 대단하네요. 멋있어. 여기도뭐 하나? 아 여기 약간 시뮬레이션 돌리려나 보다 역시 예쁘게 차려입고 와서 조금 인플루언서 느낌의 많은 분들이 사진도 많이 찍고 있고 아 아무튼 오징어게임을 만든 국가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좀 뿌듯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즐기러 왔고 이번 오징어게임3도 당연히 음, 전 세계적으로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인의 한 사람으로서 저 또한 오징어게임2를 너무나 재밌게 봤기 때문에 조금 기대가 많이 됩니다 3 3 나오면은 아마 와이프랑 같이 정주행 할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너무 빠르지 않나요? 2가 작년 크리스마스 리브였나 크리스마스였나 그거 개봉하고 나서 3가 6개월 뒤에 하겠다 라고 했는데 벌써 6개월이 지났습니다 2025년 한해도 벌써 반이 지나가네요 저기가 컨트롤 센터인 것 같고 지금 여기 직원들이 다들 서있거든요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뭘 하려는 건지 모르겠네 야, 리허설 같은 거 하려나? 여기 앞에 보는 틱톡건가 라이브 중이시요 아무튼 국뽕 차오릅니다. 스크드 게임 3오 뭔가 하려는데 리허설인가 보다. 줄넘기 뛰는 거. 어우 창조 창조주님 감사합니다. 잘 만들어 주셨어요. 음. 아니 근데 행사가 하나만 해야되는데 옆에서도 하고 뒤에서도 하고 어, 이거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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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돌아? 음. 야잘 만들었네 나랑 <laughs> <laughs> 재밌어 보이네요. 이거를 지금 당장 할 수는 없고, 6월 28일부터 7월 6일까지 한다고 하니, 이거를 성공함이 있어서 부산 같은 게 있나? 그게 없으면 그냥, 그냥 재미, 재미로 하는 거겠죠. 저는 이거 돌아갈 때 밑에도 쐬면 어떡하나 했는데, 아, 밑에는 조금 느슨하게 만들어 놨네요. 오징어게임의 행사가 시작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리허설이다 보니까 여기 뒤쪽에 무슨 영화 틀어졌거든요 아저 어, 오디오랑 이 꼬마야 꼬마야 노래 오디오랑 계속 섞이니까 좀 힘드네요 정신없어 부산스러워 음. 어 태국어 태국어 버전도 있네요. 노래가 여기 지금 도안 같은 걸 들고 있네요. 전체적인 행사 진행 순서, 동선 이런 것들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직원들이 도안에 또해 춤도 추네. <laughs> 여하튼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좋습니다. 이 오징어 게임의 프로모션 행사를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였다는 거. 그리고 어, 여기 옆에 사람이 또 이치 리얼리 쿨이라고 하네요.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철수와 영희 그리고 줄넘기 어렸을 때 우리 나라 사람들이 많이 뛰어놀던 그런 단체 줄넘기 놀이라든지 우리나라 K 한류 문화가 점점 퍼져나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 네, 난, 난저 아줌마 보고 체리인 줄 알았어? 체리 같지 않네요, 체리. <laughs> 지금 보니까 전체적인 뭐 동선이라든지 아니면 조명이라든지 그리고 놀이 진행 상황이라든지 스텝들이 그런 거를 체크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영상 올릴 때는 아마 오징어 게임이 시작했을 거예요, 넷플릭스에서. 결봉이 된 이후에 이 놀이가 진행될 이때 이벤트가 진행될 때 다시 한번 나와가지고 영상 찍어 볼게요. 직접 이렇게 단체 릴롱기도 뛰어보면서. 아무튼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국뽕, 대한민국짱넷플릭스짱보징한게임짱 대한민국 만세. h i organizer 짱도요 h i organizer 장, h i creator 장呐. Thank y 어 아니 나는 단체줄율기만 보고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여기 둥글게 둥글게 코너에서도 리허설이 한창이네요 여기서도 뭔가 게임을 하나 보다 아무튼 고생 많으십니다 관계자 여러분들 혹시나 현재 태국에 계신 분들 태국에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 혹시나 보고 싶으시면은 여기 앞으로 오시면 돼요 자이언트 스윙이라고 구글맵에 자이언트 스윙 검색하신 다음에 자이언트 스윙 맞은편 방콕 시청, 시청 앞 광장. 여기 있습니다. 여기 다시 또 올게요. 아무튼 끝.